앞에는 회전수가 붙어야 돼. 이렇게 붙어야 돼. 그럼 이 세타가 3, 4분면의 각이면 이 세타는 여기에 존재를 할 거야. 그래서 이 세타의 범위예요, 이것은. 그러면 세타는 이거를 반절한 거니까 얘 반절하면 180도 n 더하기 90. 얘 반절하면 180도 n 더하기 135도. 그러니까 얘는 포인트가 90도에서 135도가 기준 세팅 값이야. 그래서 90도에서 135도가 기준 세팅 값이 되고요. 얼마씩 회전하냐면 180도씩 계속 회전을 해요. 그러면 얘를 180도 회전하면 일로 가죠. 얘 180도 회전하면 이쪽으로 가죠. 그래서 여기에 영역이 생긴다. 또 회전하면 똑같은 데로 돌아오고 이런 의미예요. 그래서 답은 2, 4분면 또는 4, 4분면 5번이 되겠네요.